안녕하세요. 오늘도 금양이 급등했다가 이렇게 다시 빠진 상황 속에서 금양에 도대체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지 알아내기 위해서 오늘 종료되는 인터배터리에 다시 한번 다녀왔고요.
미래를 개척합니다. 지구온난화에 대비한 인류의 선택입니다.
금양 지금 자금난에 허덕이는 상황 속에서 투자 유치 등의 이제 분위기가 진행이 중인 건지 어떤 분위기인지 또 한번 살피고 왔습니다.
금양은 친환경 에너지 사업에 주목합니다.
지금 금양이 관리 종목으로 지정된 상황 속에서 주식이 오늘 아침에는 이제 급등하기도 했었는데 또다시 마이너스로 끝났잖아요.
독자적인 방산기술로 금융을 확보합니다. 세계 최고 수준의 양극 소재를 도입합니다.
그런데 주가와는 달리 금양 실제 돌아가는 상황은 지금 반전이기 때문에 설명보다는 직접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 오늘도 생생한 현장을 담아왔으니까 지금 바로 인터배터리 금양 부스 현장에서 여러분들 눈으로 직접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안전하고 성능적인 배터리를 생산하는 K배터리 물리치료의 누군가는 꿈을 꿀 때, 누군가는 과감히 도전합니다. 누군가는 생각만 할 때, 누군가는 역사를 만들어갑니다. 누군가는 현재에 안주할 때, 누군가는 미래를 개척합니다. 지구온난화에 대비한 인류의 선택으로 석유 에너지의 시대는 끝이 멀지 않기에.
그리고 부장기장 공장 3월 기준 공정률이 지금 85.6%로 이제 나와 있는데 거의 다 지어진 거죠. 그래서 지금 인터배터리에서 이제 보시는 것처럼 금양이 실질적으로 엄청난 이제 인기를 얻고 있기 때문에 지금 관리 종목으로 지정된 이런 상황 속에서 지금 주가 보시면 거래량 굉장히 많이 터졌거든요. 그런데 거래가 대량으로 터진 만큼 큰 손들이 지금 물량을 받아내고 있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위쪽으로 올라갈 수 있을지 추가적으로 더 확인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추가적인 영상 계속 올려드릴 거고 실시간으로는 계속 올려드릴 수는 없기 때문에
제가 직접 운영을 하고 있는 무료로 주식 관련 정보를 공유를 해드리는 주식 공부방을 이렇게 안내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제 영상 하단 제목 밑에 더 보기를 누르시면 제 공부방에 들어오실 수 있는 주소를 제가 올려놨거든요. 여기 공부방에서는 이제 실질적으로 주식 투자에 도움이 되는 이제 정보만 올려드리고 있는데, 우선 시장이 지금 트럼프 말 한마디에 이제 출렁거리면서 미증시 영향을 크게 받기 때문에 개장 전부터 시장 대응 준비하시라고 저희 애널리스트 팀원들과 같이 전일 미증시 분석해서 새벽 일찍부터 직접 작성한 장전, 시황 리포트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 지금 시장에서 어떤 종목들이 어떤 이슈로 오르는지 관련 정보들을 분석해서 이제 빠르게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특히 지금 시장에 아무 종목이나 사면 큰일 나는 시장이기 때문에 반드시 이슈와 수급이 받쳐주는 종목에 집중하실 수 있게 실질적인 정보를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무료니까 오셔서 같이 공부해보셨으면 좋겠고요. 공부방에 들어오실 수 있는 이제 링크를 누르시면 PC에서 누르셨다면 데스크탑 열기를 누르시고 그 다음 조인 채널을 누르시면 이렇게 공부방에 이제 들어오실 수가 있는데, 다만 정보에 대한 이제 보안이 지켜져야 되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분들만 들어오실 수 있게 제가 입장 제한을 걸어놨고요. 제가 입장 승인을 해드리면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이제 구독 눌러주신 구독자분들만 입장을 이제 승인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을 먼저 눌러주시고,
그리고 제 직통번호 1668-5896 번호로 구독, 구독이라고 두 글자 쓰셔가지고 문자를 저에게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저희 구독자임을 확인하고 입장 승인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로 운영이 되는 이제 방이기 때문에 정보에 대한 이제 보안을 지키기 위해서 문자를 안 보내주시는 분들은 승인을 해드릴 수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구독자분들과 지금 구독 눌러주신 시청자분들, 그리고 지금 어지러운 시장 환경에서 매매를 더 잘하고 싶은, 지금 아직 해소되지 않은 답답한 갈증을 느끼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아서 제가 2002년부터 주식 시작하면서 수많은 혈투가 벌어졌었던 이 주식 시장에서 숱한 폭락장을 견디고 지금까지 이제 살아남았던 이 비법을 잠시 공유를 해드리고 싶은데, 지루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이 부분부터는 더 많은 이제 공부가 필요하신 분만 시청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와 더 많은 공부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다음 영상 시청하러 가보실까요? 제가 살아남았던 매매 기법에 대한 모든 노하우는 2016년도에 이 책을 출간하면서 이제 많은 분들께 이제 공개가 됐지만 아직 접하지 못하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어떤 종목을 사야 큰 돈을 벌 확률이 높아지게 되는지 이제 팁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 앞으로 큰 돈을 벌고 싶으신 분들 계시다면은 딱 두 가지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확실히 이제 바닥을 찍은 종목을 이제 골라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고, 두 번째는 신고가 가는 종목이라면 매물대가 가벼운 종목을 골라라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이 종목이 10년 후에도 이제 살아남을 수 있는 그런 종목인지 이제 머릿속에 이제 그려보셔서 이 두 가지 경우를 반드시 기억하시고 거기에 해당하는 종목만 앞으로 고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뭘 살지 모르시겠다면은 바닥 패턴과 신고가 패턴에서 가장 수익이 크게 날 가능성이 높은 패턴만 찾아내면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건데, 지금 이 부분을 다 설명드리면은 이제 날이 셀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그래서 제가 이 책 안에다가 다 담아놨거든요. 그래서 이 책 안에 삼천당제약 2,000원대 매수 포인트 나왔었다라는 부분을 이제 설명을 드렸었는데, 최근에 이제 20만 원을 돌파하기도 했었잖아요. 그리고 메디톡스가 이제 3만 원대 신고가에서 추가로 67만 원까지 올라가기 전에 이제 매수 타이밍 잡아드렸었던 부분, 그리고 에이티넘 인베스트 비트코인 터지기 전에 1,000원대에서 매수 타이밍 나왔었다라는 부분, 이런 부분들을 다 안내를 해드렸었는데, 자, 그래서 요건 전자책 버전인데 좀 보여드리면 제 매매 기법에 대한 모든 노하우를 이제 공유를 다 해놨는데, 이제 저도 지금껏 주식을 해오면서 혼자서 이런 매매 기법을 이제 터득을 한 건 아닙니다. 저도 이제 주식을 어렸을 때부터 너무 좋아해서 이 숨겨진 고수들을 찾아다니면서 밑에서 일하면서 이런 매매 기법을 이제 습득을 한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껏 이제 저에게 도움을 주신 분들이 이제 너무 많으셔가지고 저도 이렇게 성장해 왔기 때문에 저도 많은 분들께 이제 도움이 되는 사람이 되고 싶어서 유튜버로 이제 종목도 분석을 해드리고 책에다가 이렇게 매매 노하우도 남긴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시청자분들, 저희 구독자분들 지금 매매하기 너무 어렵잖아요. 그래서 제 모든 노하우가 담긴 이 책을 지금까지 이 영상 시청해주고 계신 우리 구독자분들이 책으로 공부해보고 싶으신 분들이 계시다라면은 무료로 이제 나눔을 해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핸드폰으로 공부하기 쉽게 이 전자책 PDF 파일로 드리려고 합니다. 아, 이거 무료로 받아도 되는 건가 생각하시는 분들은 여러분들도 나중에 이제 다른 분들께 매매 기법 알려주시면서 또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시면 되니까 우리 다 같이 부자 되고 싶은 마음에서 이제 주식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서로서로 도우면 정말 좋을 것 같아서, 자, 그래서 지금 손실만 보셨던 분들이 꼭 이 책을 읽어보시기 바라겠고요.
그리고 저의 두 번째 주식 도서인 주식투자 항암제 편이 이제 출시가 됐는데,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 읽어보고 싶으신 분 계시다라면은 지금 출간 이벤트로 이제 무료로 보내드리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제 직통번호 1668에 이제 5896번으로 첫 번째 책은 숫자 1번, 항암제 책은 숫자 2번 쓰셔가지고 이제 원하시는 책을 이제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내용 확인하고 맞는 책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구독자분들 그리고 시청자분들 앞으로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고요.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